안녕하세요, 갬생이 여러분, 겜생 돋보기입니다. 우헤헤. <laughs> 오늘의 게임 생활은 냥코대전쟁 꼬맹이 생선을 섬으로 진화하러 가보자고요. 꼬맹이 섬이 어디에 필요하냐면 지옥문 제강님 출격 제한 때문에 이 섬을 넣어주시면 딱 좋아요. 그래서 바로 고고고! 템은 도령을 써주시고 사고방에 퍼펙트, 크리캐릭은 두 개, 우르른, 무트이진, 그리고 신은 잘못 가죠. <laughs> 아무튼 저는 왜 이렇게 신의 밀치기 미련을 못 버리는지. <laughs> 아, 이거 신 빼고 다른 거 넣으세요. 이번 스테이지는 출격 제한 때문에 싼 고방으로 고방들이 느리니까 성 앞에서 싸워주시고 퍼펙트로 초반에 대응해주시면 문제가 없어요. 자, 그럼 돈이 어느 정도 모였다 싶으면 바로 우르른 출동! <laughs> 우후후후, 우르른이 최고라니까요. 그리고 악어를 전부 해치울 때쯤에 꼬맹이 섬이 두세 마리 더 나오니 그냥 고방만 아다다다다다 <laughs> 쉬지 말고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딜러인 퍼펙트와 우르른으로 대치하면서 싸우다 보면 오잉, 돈이 모이지요. <laughs> 이 돈 가지고 무트를 소환! 이때부터 별다른 주의할 것도 없이 아무 특이점이 하나 없이 <laughs> 그냥 고방 퍼펙트, 고방 퍼펙트만 뽑아주시다가 이왕 가져왔으니까 써봐야지 하고 뽑은 신! 신의 밀치기는 우르르를 능가하는 밀치기로 엄청난 범위 밀치기를 자랑한다. 그래서 신의 공격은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<laughs> 저는 신의 밀어내기에 푹 빠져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이걸 활용하고 싶은데 저의 뇌피셜에는 신을 이용해서 밀어내고 성불을 한다는 큰 그림이 그려져 있지요. 뭐 잘만 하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요. <laughs> 긴 전투에 지쳐있는 저희에겐 단비와 같은 방법이기도 하고요. 그래, 이 방법으로 시간을 조금 단축하자. 난 역시 천재야. 안 돼! <laughs> 아니 왜 발가락이라도 물렸니? 신 왜 죽은 거야? 뇌피셜 사망. <laughs> 큰 그림은 그냥 망상으로 끝났네요. 망상으로. 일단 신도 써봤겠다. <laughs> 나머지는 퍼펙트와 고방을 꾸준히 뽑아주시면서 성을 치기 일부 직전까지 오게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합니다. 성을 치게 되면 슈퍼메탈 하마양이 나오는데 미리미리 크리 캐릭터를 뽑아가시는 것이 좋아요. 그리고 성을 치자마자 나오는 슈퍼메탈 하마양, <laughs> 크리야 터져라, 크리야 터져라를 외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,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크리를 바라면서 마지막을 싸워주시면 슈메하 잡고! 아니군, 아직 안 잡혔군. 이제 잡고 다시 성프로.
클리어! 꼬맹이 고양이 피쉬 제삼 형태 예! 요것이 꼬맹이 고양이 섬. <laughs> 아우 귀여워. 이번에 꼬맹이 고양이 섬은 크게 어려운 점은 없고 크리가 잘 터지나 안 터지나에 따라서 승패가 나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살짝 운빨 스테이지? 겜생이 여러분들도 크리 팍팍 터져가지고 <laughs> 한 번에 클리어 합시다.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. 오늘도 많은 팬아트를 보내주셔서 감사해요. 먼저 코리아 채널님, 쿠리오넬과 바니너, 그리고 대광 고무까지. 저 뒤에 있는 알통냥코는 <laughs> 이중알통인걸요. <laughs> 구독하라고 말하는 것이 good입니다. <laughs> 어려운 쿠리오넬 깨러 가자. 다음은 벌레 붙은 사과님, 일단 보시죠. 코스모의 안, 안타까운 죽음. <laughs> 싸울 적은 잘 선택하라는 말을 전해주고 싶네요. <laughs> 코스모였습니다. 마지막은 자갈님. 냥코 대광란을 지나서 <laughs> 초광란이 된 냥코들. 대광 모히칸은 식스팩으로, 대광 고무는 시멘트, <laughs> 대광 배틀은 흑염룡으로. 그리고 제일 눈에 띄는 게 식스팩인데 <laughs> 다리가 늘어난 게 큰 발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초 광란이었어요. 오늘도 겜생이 여러분들의 열정 가득 담긴 팬아트 잘 받았어요. <laughs> 다음 팬아트 소개까지 기다려주세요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겜생이 여러분 즐거운 겜생 되세요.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.